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은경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 건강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그리고 많이 많이 웃으면서 잘 지냈나요? 선생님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요즘은 여름에 비해서 조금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죠? 시원한 바람이 부는 이런 초가을이 되면요, 여러 계절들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면서 아, 내가 좋아하는 겨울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선생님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겨울을 가장 좋아하고요. 그 이유는 하얀 눈이 펑펑 내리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궁금한 건요, 우리 친구들이 계절 중에 어떤 계절을 가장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 계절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정말로 궁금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댓글 기다릴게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지난 한 주 동안 열심히 썼던 글이 어떤 교재에 있는 어떤 주제의 글인지 그것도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성실하게 글쓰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글쓰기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어떤 계절을 좋아하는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